아, 발가락쌤, 얘기 좀 해요.
아, 됐어요.
아, 얘기 좀 하자고요.
무슨 얘기를 하자는 건데요?
제가 이사장이 된 뒤로 기분이 너무 안 좋아 보이셔서요.
그럼 안 좋지 좋겠어요? 뭐 축하 파티라도 열어드릴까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대단한 구구 이사장 나셨네.
제가 이사장이 된 건 학교를 위해서 그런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학교예요, 나예요? 네? 학교예요, 나예요?
아, 유치하게 막 그런 걸 물어봐요. <laughs>
유치하다. 그래, 나 유치해요. 유치하니까 유치원이나 가야겠네. 아유.
이를 어쩐다.
자, 우리 여동생 구구가 이사장이 된 기념으로 축하의 박수 3번 치고 갈까요? 축하의 박수를 <laughs> 다들 고맙죠?
지가 생각해봤는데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뭐가 좋다는 겁니까?
생각해봐요. 구구쌤이 엄청 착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가 부탁만 잘하면 우리 귀요미반 간식비도 많이 올려주지 않을까요?
그건 안 될 거예요.
왜요?
지금도 간식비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학교 말아먹을 일 있어요?
말아먹으면 맛있긴 하겠네.
그럼 제가 그 구구쌤한테 핸드폰 좀 사게 돈 좀 빌려주십시오 하면은 그 빌려주실 수 있지 않을까요?
그건 안 될 거예요.
왜 또 안 된다는 겁니까?
왜 말을 안 하세요?
사실 이유는 없어요. 그냥 라바쌤이 싫어서 안 된다고 한 거예요.
이 양반 말 못 잡아 산다리네.
잡아먹으면 맛있긴 하겠네.
자자, 다들 긍정적으로 생각하자고요. 앞으로 좋은 일만 있을 거예요.
잠깐! 잠깐! Just a moment! 이 뭔가 수상한데 이 여동생이 구구쌤이 이사장이 돼서 조조쌤만 혜택 받으려는 거 아닙니까?
맞아. 이거 무슨 비리가 있죠?
아, 무슨 말씀이세요? 아무리 오빠 동생 사이라고 해도 공과 사는 철저히 해야 한다고요.
맞네. 조조쌤만 이득 보는 거 있죠?
암만 생각해도 이 수상한데 솔직하게 말해봐요.
그래요. 무슨 비리가 있잖아요.
나한테 왜 소리 질러? 정말 너무해.
아니 뭐 그 말했다고 울고 그럽니까?
라바쌤! 왜 소리를 질러가지고 우리 조조쌤을 울리고 그래요? 괜찮아요?
너무 속상해요, 박공주쌤.
그래도 박공주쌤 어깨가 브록 레스너처럼 넓어서 기대긴 편해요.
언제든 내 어깨가 필요하면 편하게 기대요. 어깨 운동 열심히 해야겠구만.
아휴, 내가 라바쌤 사고 칠 줄 알았다니까.
뭐 나만 그랬습니까? 같이 뭐라 그랬답니까?
근데 라바쌤은 못생겼잖아요.
아, 니도 못생겼잖아요.
라바쌤은 못생긴 나보다 더 못생겼잖아요.
뭐 할 말은 없네.
발가락쌤이 많이 삐지셨네. 이대로라면 보건쌤의 계략대로 우리 연인 사이가 깨질 수도 있겠는걸?
작전이 성공했으니까요. 사실 발가락쌤이랑 구구쌤이랑 사귀는 게 너무 꼴보기 싫어서 둘 사이를 갈라놓을 방법을 생각한 거거든요.
네?
이제 이사장 자리를 뺏긴 발가락쌤은 구구쌤을 미워하고 질투하게 되겠지? 그럼 둘이 헤어질 거고 내가 발가락쌤이랑 사귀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떻게 해서든 발가락쌤의 마음을 풀어드려야 돼.
아, 여기 있나? 분명 있을 텐데. 아, 어디 있는 거야? 아.
발가락쌤, 뭐 하세요?
보면 몰라요? 다시 예전처럼 쌤으로 돌아갔으니까 다시 예전처럼 애들 사물함에 있는 먹을 거 훔쳐먹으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아, 저기 발가락쌤.
아, 왜요? 바쁘니까 빨리 말해요. 뭐 하는 거예요?
우리 사귄 지 좀 됐는데 서로 부르는 게 좀 어색하지 않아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연인 사이인데 서로 존댓말로 부르는 게 좀 어색하지 않냐고요. 우리 앞으로 둘이 있을 때는 편하게 말해요.
그건 어떻게 하는 건데요?
<laughs> 발가락쌤, 밥 먹었어? 아, 밥 못 먹어서 배고파가지고 애들 사물함에서 뭐 훔쳐 먹으러 가는 거구나. 파이팅!
너무 어색하잖아요. 아, 그리고 다른 쌤들 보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아이, 다른 쌤들 앞에서는 존댓말 쓰고 둘이 있을 때만 반말하면 되지. 원래 연인 사이에서는 다들 이렇게 반말한다고.
그런가? 그럼 우리 이제부터 반말할까?
응, 응. 오늘은 발가락쌤이랑 반말하게 돼서 기분이 좋아. 발가락 랄랄랄라. 다들 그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요. 저랑 발가락쌤은 반말 모드, 줄여서 반모를 하고 있었던 거라고요. <laughs>
그래요. 뭐 절대 우리가 사귀는 사이라서 반말하고 막 그랬던 거 아니에요.
그런 말 하지 마요. <laughs> 거짓말하는 것 같잖아요.
아, 그런가?
<laughs>
수상한데 그 두 사람 학교에서 막 그 몰래 손도 잡고 막 그런다던데 막 둘이서 또 몰래 막 반말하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멍미? 아니, 라바쌤이 왜 아까부터 무슨 말만 하면 수상하다 그래요? 솔직히 라바쌤이 더 수상하거든요?
아니, 저거 뭐가 수상한데요?
아니, 어떻게 사람이 한 사람한테 100번 넘게 차일 수가 있어요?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다 들었어요. 지금까지 보건쌤한테 100번 넘게 고백했는데 다 차였다면서요? <laughs> 장난 없다 진짜 라바쌤.
<laughs> 아니, 사람이 어떻게 100번 넘게 차일 수가 있대요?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쌤들의 반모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의 문화를 잘 이해하기 위한 거니까 모두 잘 따라주길 바란다고.
알겠습니다.
아니, 나도 일으켜줘야죠.
에?
일으켜요, 나가게.
아, 진짜. 조상 중에 코끼리 있어요?
아, 빨리 일으켜요.
아, 진짜.
고마워요. 사람이 아니야, 진짜. 왜 이렇게 좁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좀 비켜봐요.
자, 다들 우리 구구가 이제부터 반모하라고 했으니까 다들 잘 따라줘.
그거 쌤이 시키면 다 해야 됩니까? 나 안 할랍니다.
안 하긴 뭐라네. 시키는 대로 해 임마.
뭐 하는 겁니까 지금?
뭐 하는 거긴? 라바, 너 놀리는 거지?
아, 이거 은근 재밌다. 야, 라바, 너 솔직히 말해. 너 말이지?
뭐 말이냐고요? 그건 또 무슨 소리입니까?
라바야, 이거 해봐.
말 맞네. 어쩐지 사람이 눈과 눈 사이가 이렇게 멀 수가 없고 얼굴이 이렇게 낄 수가 없다니까.
그러게요.
나보고 돼지라고 하면 죽어 진짜.
어떻게 알았지?
<laughs> 어쨌든 밥 먹으니까 진짜 재밌다. 더 친해지는 것 같아.
맞아. <laughs> 그 라바쌤, 그 식사는 하셨어요? 그 어디 아픈 데는 없으시고요?
예? 갑자기 반모하다 왜 존댓말합니까?
반모하면 친해진다잖아요. 난 라바쌤하고 친해지기 싫거든요.
<laughs> 뭉치 너 진짜 웃기다.
박공주쌤이랑도 친해지기 싫으니까 좀 떨어져서 말해주세요. 그리고 그 입 벌릴 때마다 산소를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제가 진짜 숨이 막혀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좀 산소를 좀 적당히 먹어요. 산소 먹방을 왜 맨날 하시는 거예요?
뭐라고요?
새로운 고통을 안겨주고 슈!
왜 또 박공주쌤의 심기를 건드리고 그래요? 박공주쌤 잘못했어요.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이미 늦었슈! 산소 흡입!
진짜
<laughs>
<laughs> 우리들이 반말하는 거 들킬 뻔했는데 겨우 넘겼어요. 그쵸?
구구야, 우리 단둘이 있을 때는 반말하기로 했잖아.
아, 맞네. <laughs> 아, 아직은 좀 어색하다, 그치?
응. <laughs> 아, 우리 애칭 같은 건 없어도 되나?
애칭?
그래, 연인 사이에 부르는 애칭 같은 거 있잖아.
아, 예를 들면 darling, honey 이런 거?
어우, <laughs> 오그라든다, 야. <laughs> 천천히 생각해보자.
응? 응?
가자.
<laughs>
근데 올해 너 나이가 어떻게 되지?
나?
<laughs> 내 나이가.
어때?